안녕하세요. 삐삐루짱이에요. 오늘 지금 후레쉬를 켰어요. 네, 후레쉬 켜서 오늘은 어, 다이소에서 이 남자 걸 좀 샀어요. 그래도 레고를 샀어요. 백 피스 조립블럭 시리즈 백 피스예요. 총 백 피스. 네, 이렇게 백 피스고요. 이렇게 텐트 군대 삼천 원에 샀고, 위에는 뭐 없고, 다이소에서 샀고요. 뒤에는 이렇게 되는데 오늘 샀어요. 잠시만요. 일단 피규어 하나 한 명이 들어가 있었어요. 네, 한 명 밖에 안 들어가 있었어요. 잠시만요. 지금 찾고 있어요, 피규어를. 아, 또 참고로 제가 얘, 얘가 이제부터 나야예요. 나야. 왜냐면 나야, 나야를 갖고 싶은데 없어서 주스바에 올리게. 그래서 머리를 올리비아 머리가 하나 더 있어서 염색했어요. 그랬더니 살짝 노란 색깔이 나왔는데 갈색깔이 있어요. 어쨌든 얘 나야고, 여기에 들어있던 피규어는 군인이에요. 피규어 엄청 마음에 안 들어요. 삼천 원에 그런지 엄청 마음에 안 드는데, 왜냐면 블록도 잘 안 끼워지고 얼굴이 이 얼, 선글라스 낀 얼굴이 아니고 이 착한 얼굴 이거예요. 근데 이 얼굴 아니고 이 뒤에도 이렇게, 그럼 뒤에라도 돼 있어야지 했는데 뒤에도 없어요. 엄청 심하죠? 아, 이거랑 똑같은 거 보셨다면 사지 마세요. 이렇게 충구 이거 발도 안 끼워지고. 그리고 이거 제가 진짜 황당해서 피규어 조립하는데 이 얼굴이 이렇게 껴져 있길래 한번 뺐는데 와, 어이가 없어서. 보이시나요? 이런 블록을 끼웠어요. 어, 이거 사신 분들 얼굴 빼보세요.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어요. 황당하죠? 저 이거 한번 빼보고 놀랐어요, 엄청. 아, 피규어를 잘 만들 거지. 근데 어쨌든 이 피규어 군이에요. 어, 손에 끼고 있다.
그리고 이거는 뭐 폭탄 뭐 이렇게 빵빵빵빵 하는 겁니다. 블록도 장전이고 이건 텐트인데 라이트 텐트. 어차피 부술 거예요, 이것도. 또 이거 블럭이 하나 안 들어있다고. 이 매끄러운 게 이게 실로 생각도 안 들어가 있고. 이건 자동차 겸 폭탄 조절 가능합니다. 위에까지 이 정도. 근데 이게 잘 부러져요. 이렇게 진짜 엄청 안 좋은 그런 겁니다. 사지 마시면, 사지 마시는 거 좋은데 이거 어 이걸로 역할을 찍어 볼 거예요. 이거 끝나면 안녕.